그 무량수경이 이제 극락세계 이제 참 근본적 구체적으로 소개한 경인데, 막 극락세계를 처음부터 서방 만들면 10만 원 국토를 지나서 한없이 깎아뜨면 이제 극락세계에 있는데, 모든 이제 영혼이 그걸 깎아뜨면은 영원하고도 만들면은 절대적인 행복을 누릴 수 있다. 아까 내가 말한 영원한 행복이야. 영원하고 절대적인 행복을 누릴 수 있는 게 이게 사바고해 말이지. 삼계 화태, 사생 고해 말이지. 이걸 갖다가 어떤지 이어 막 어떤지 집착하지 말고 그냥 뭐 부지런히 부지런히 향하고 영원하고 절대적인 말이지. 이 행복을 누릴 수 있는 극락세계로 가자. 그 뭐 잠깐만 설명하는 게 뭐 천당 그 아무것도 아니다 그 말이야. 이렇게 또 해놓고 그럼 어떤 사람이 갈 수 있느냐 이렇게 말했거든. 어떤 사람이 갈 수 있냐면은 누구든지 염불만 다 하면은 갈 수 있는데 그 단서가 하나 붙었어. 무슨 쪽지가 붙었냐면은 오역죄를 지은 사람하고 정법을 비방한 사람은 안 된다. 오역죄를 지은 사람은 부처님을 죽인다든지 사생을 지은 부모를 죽인다는 그 오역죄란 말이에요. 그 오역죄 죽인 사람이나 부모를 갖다가 좀 저게 정법을 비방한 사람은 극락세계는 안 받는다 이게야. 그렇게 좋은 데지만 말이지. 염불하면 다 가는데 안 받는다 이기란 말이야. 안 받는다. 무량수경에는 그래 놓고 관무량수경에 가면 또 어떻게 나왔냐면은 참 극락세계가 참 좋은데 말이지. 예? 누구든지 염불을 할 것 때면은 오역죄 아니라 뭐 무슨 죄를 지었더라 해도 염불만 하면 다 극락세계를 갈 수 있다. 간다! 이리 말이 변했어. 변했단 말이야. 그러면 가면 어찌 되냐면 그거는 구품이 있는데 하품 하품뿐 아니라 오역죄 아니라 뭐 505 역죄를 짓더라 해도 말이야. 역죄를 짓더라 해도 근본 다라이나 그 주문인데 근본 다라이 같은 이걸 같으면 상품 상사에 갈 수 있다. 이리 나와놨어. 그 말이 좀 이상하게 되어 있거든. 천번지는 극락세계에 있는데 무량수계에는 오역죄 지은 사람은 못 간다. 또 관무량세계에는 오역죄를 지어도 하품 하생 갈 수 있다. 말이 조금 변했는데 말이지. 근본 얘기에 가서 뭐라 했냐면은 오역죄를 지어도 상품 상생에 갈 수 있다. 이리 말이다. 말이만 저게 말이만 영어만 뭐 달라져 났단 말이야. 달라졌는데 그건 이제 가만히 보면 아직 그 모순이 되어 있거든. 되어 있는데 누가 생각하니 좀 양심적으로 생각해 볼 때는 주어 일체지 일체지 부처님은 일체지라고 하더니 말이지. 그 사람이 일체지가 아니라 그 무슨 어디 정신병자 아이가. 어? 갈 수 없다 하다가 갈 수 있다 하다가 갈 수 있으면 하고 하품 하생 빼기 못 간다 하다가 또 상품 상생, 예? 상품 상생 갈 수 있다. 말이 자꾸 만들면 막 왔다 갔다 왔다 갔다 좀 이리 돼가 있거든. 그러면 거기서 무슨 일종 어떤 분이 뜻이 있는 긴가? 뜻이 있는 긴가? 그렇지 않으면은 그 정신병자인가? 자, 그럼 두 가지 중에 한 가지에 그 지금 저척이 돼가 있어. 부처님 말씀하는 것이 무슨 딴 뜻이 있든지, 그렇지 않으면은 말이지, 정신에 무슨 결함이 있든지, 두 가지 중에 하나는 있단 말이야.
그렇다 부처님 정신병자라 가긴 참 곤란하거든. <laughs> 정신병자, 나 아무 생각 정신병자는 아니겠어. 그러면 딴 이유가 있을 것이다. 이유가 있단 말이야. 이유가 있다. 이 말이 이유가 있는데. 그 이유는 무슨 이유있냐 하면은, 관무량수경가 드문에 가서 뭐라 하냐면은, 그 극락세계를 갖다 저 서쪽으로 서쪽으로 가서 막 가면 극락세계 이렇게 했는데, 부처님을 설명할 때문에, 부처님은 법계장신이다. 이런 나왔어. 법계장신이란 그는, 법계신이란 거는 그 몸이 말이야. 법계란 온 시방 법계는 아니거든. 부처님 몸이란 건 온 시방에 가득 차가 이 말이지. 부처님 없는 것이 없다 이 말이라. 어? 온 공기에 꽉 하고 공 꽉 찼듯이 말이야. 공 꽉 찼듯이 부처님 없는 것이 없다 이 말이야. 어? 극락세계 서방에만 있는 것이 아니고 동방도 있고 북방도 있고 남방도 있고 땅 밑에도 있고 뭐 없는 것이 없다. 그게 이제 법계신이야. 어? 불신은 소위 불신자는 만되면은 법계신이시니라. 부처님 몸이라는 것은 법계신이야. 법계신. 그 법계장신 아미타불이라고 하냐? 그 법계신이라는 것은 시방세계 우주에 꽉 차가 이 말이지. 차가지고 없는 것이 없다 이 말이야. 없는 것이 없어. 없는 것이 없어. 없는 것이 없어. 그러면 영원한 틀이 또 방향이 틀렸단 말이야. 아까 이제 갈 수 없다 했다, 하품하생 갈 수 있다 했다가 상품상생 갈 수 있다 한 그것은 그래도 저쪽 서방을 가지고 얘기한 소리인데, 이건 서방이고 동방이고 북방이고 다 털어삐고 말이지. 부처님만 되면은 동서남북을 통해서 국한된 것이 아니고 말이지. 통해서 어느 곳이든 없는 것이 없다고 말이야. 아미타불은 어디든지 다 있다 이 말이야. 어느 것이 다 있다고 말이야. 영원한 방향에만 그 반대로 나왔거든. 그 이제 염불을 하는 이제 관무량수경에 나온 소리라. 그럼 그 어째서 이제 그 부처님이라는 이가 없는 것이 없이 만들면 시방세계에 꽉 찼다 하느냐. 왜 그러냐면은 시심시불이요 시심작불이라 딴 것이 아미타불이 아니라 다 어떻게 다 제 중생에 다 마음을 가지는데 내 마음 이것이 즉 부처다. 이리 나왔어. 마음이 부처를 나왔단 말이야. 그 마음이 부처는 동시에 마음이 부처 되는 것이지 말이지. 마음을 내놓고 이제 부처를 달리 구한다는 것은 말이야. 막 발지 구한다는 것은 이것은 정상 말하자면은 불 속에서 얼음 구하려면 또 마찬가지예요. 마찬가지단 말이에요. 그러면 왜 말이지? 애당초부터 부처님 말씀할 때에 부처님이라는 것은 말하자면 시방세계에 가득 차가 있어 말이에요. 누구든지 뭐 안 볼래 안 볼래 피할 수 없다 기랑. 예? 피할 수 없단 말이에요. 피할 수 없는 그런 부처님을 갖다 소개할 것이지, 왜 천문지는 뭐 서방에 있니 남방에 있니 사다가 뭐 갈 수 있니 갈 수 없니 사다 막 온갖 소리 다 해놓고 내중 결론이 말이지. 예? 무슨 부처님이라는 것은 동서남북에 있는 것이 아니고 시방세계에 가득 차가 있는데, 그럼 어떤 것이 부처냐면은 마음이 내 마음이 부처다. 이 내 마음이라는 것은 무슨 개인 육단식을 말한 것이 아니야. 이 내 마음이라는 것은 시방 세계 마음이 모두 가득 차가 있는 게 내 마음이다 그 말이야. 그 마음을 말한 것이다 그라. 시방 세계 가득 차 유정무정이 똑같이 가지고 있어. 유정무정. 유정도 마음이 똑같이 가지고 있고 무정 똑같이 유정무정이 똑같이 가지고 있는 이 마음, 이것이 말하자면 즉 부처다.